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이제 문씨 성을 가지신 분이에요. 우선 쓰는 거 보시고요. 되도록이면은 그 우리 활자 나온 대로 하려고 하는데 활자만 보시고 글씨를 쓰기에는 조금 어렵죠. 예. 그래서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제시, 제시해 드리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문자가 이렇게 쓰여지죠. 자, 항상 글씨를 쓰기 전에는 요 네모 칸 안에다가 중심선을 잡아 보세요. 꼭 이렇게 같이 하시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덟 칸짜리 한자 공책을 사서 쓰시면은 줄이 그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된다. 자, 여기 중심에서 점을, 점이 찍어져요. 똑바로 찍는 게 아니라 살짝 기울게 찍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가로 길이가 기냐 짧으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져요. 너무 길지 않게 쓰시는 게 좋아요. 바짝 붙여서. 자, 오른쪽이 좀 올라가죠. 이것도 반드시 가는 경우도 있고 살짝 이렇게 굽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거는 뭐 쓰는 분마다 자기의 그 취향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이제 얘기 나옵니다. 중심에서 삐침과 파임이 나올 때 여기 중심과 이 서로 교차하는 부분이 중심에 딱 맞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? 점 바로 중심 옆에서 삐침을 시작하는데 각도는 사십오 도다. 자, 그러면 이 각도대로 파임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이 부분 있죠. 요것도 요만큼 떨어져서 여기를 지나가면 돼요. 살짝 끊어 볼까요? 예. 그러면 중심이 딱 맞는 거예요. 항상 여기를 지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파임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그냥 뭐 무난하게 쓸 수 있어요. 여기서 길이를 더 길게 하고 짧게 하고, 어, 뭐 방향을 조금 각도를 더 넓히고 좁히고 하는 거는 이제 각자 취향대로 만드시면 돼요. 굉장히들 그 이런 방법을 몰라서 쓰는데 뭔가 이상하다 그러면은 중심만 맞추면 된다. 이게 이제 바로 그 요령이죠. 요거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.